예, 안녕하세요. 놀주입니다. 이제 주말에는 저희가 그 주간 동안에 있었던 거래대금 상위 종목을 섹터로 구분해서 그 섹터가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공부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제 거래대금이 이제 섹터가 많아져 갖고 이 섹터가 세 개가 되죠. 거래대금 1, 2, 3. 예, 이렇게 섹터가 있는데 시간 나는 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항상 그 첫 번째 섹터가 제가 알렉스카 관련 섹터잖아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이 알렉스카 쪽을 열심히 공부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또 오늘도 이쪽 알렉스카 쪽에서 좀 차트 공부를 조금 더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관세 협상 관련해서 이 알렉스카 관련해서는 미국이 엄청난 요청이 있을 거고, 또 우리나라도 그 요청에 대응을 해주면서 관세에 유리하게 어느 정도 좀 작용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 K조선의 MRO 관련해서도 그렇고, 우리가 일본보다 가진 키는 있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뭐 미국이 원하는 거 안 줄 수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뭐 자동차 같은 경우도 15% 관세라고 일본이, 우리나라는 그거보다 <laughs> 1%라도 낮아야 된다라고 벌써 저러고 있는데, 우리나라가 들어줄 건 들어줘야겠죠. 그래서 큰 이변이 없는 한 알렉스카 쪽은 들어줄 것 같다. 예, 그렇게 되면 이쪽에서도 오랫동안 준비를 해오고 기다렸기 때문에 급등이 한번 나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뭐 그런 정치적인 내용을 제가 예측할 수는 없고, 예, 그냥 차트쟁이로서 지금까지 이렇게 차트를 봐온 거 보면 뭔가 잘 돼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차트 볼게요. 제가 그 에너지 관련주 관련해서는 이 동양철관이 가장 차트가 먼저 이평선을 만들어 놓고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동양철관이 이쪽에서는 대장이다라고 감히 얘기를 해왔는데, 차트가 다 좋아요. 여기 있는 섹터가 정말 뭐 하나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외인들이 들어올 수 있다면 이 한국가스공사나 포스코 인터내셔널 쪽으로 들어올 수 있을 것 같고, 특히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지금 들어오나요? 아직 안 들어오나요? 예. 한국가스공사, 예, 큰 뭐 변화는 없긴 한데, 지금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준비를 했고 조정을 줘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추세선을 돌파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습이 너무나 그냥 아름답다고 해야 되나요? 진짜 어디 뭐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얘는 이평선 다 몰려 있고 추세선 돌파했고, 이게 뭔지 모르지만 추세선이 여기에 거치질 않거든요. 지금 저 앞에 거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러면 얘를 한번 올려볼 거예요. 올려보면 어떻게 되나? 아이고, 그냥 이 선에 맞춘다라고 해서 여기와 여기 한 중간 정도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요. 뭐 만드는 거에 뭐 저희 임의로 만드는 거니까 요렇게 해볼까요? 여기 선하고 여기 선하고 맞춰서, 그럼 여기 고점하고도 얼추 맞네요. 약간 차이는 있지만 또 너무 올라간 거 버리고 이렇게 했을 때 얘랑 얘랑 이렇게 해서 해보니까 어차피 그래도 추세선을 살짝 돌파할랑말랑 그 내용이고, 그리고 전고점, 전고점 지금 넘어설랑 말랑 그 자리고, 야, 이거 진짜 이거는 월요일날 만약에 양봉 난다라고 하면은 정말 큰 급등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한번 점 하나 찍어 놓고 보고요. 뭐 동양철관도 지금 정배열에서 간격도 얼마 넓지도 않아요. 이제 막 벌어지는 거고. 대동스틸은 진짜 소형주예요. 소형주라서 저도 어제 들어갈라 하다 안 들어갔는데, 물론 <laughs> 제가 들어가긴 충분한 그런 거래량입니다. <laughs> 그런데도 왠지 이때였어요. 이때였던 것 같아요. 야, 너무 차트가 완벽한데 에이, 이거 안 들어갔죠. 너무 소형주라서. 왜냐면 저는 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 공부를 하는 사람인데 또 여기 들어가는 게 맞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근데 지금 얘도 보면 이평선이 다 모여 있죠. 그죠? 또 찍어. 좋은 거 다 찍어요. 그냥 찍었는데 어디가? 여기지. 좋고. 하이스틸은 뭐 좋고. 이 상단에서 조정 주는 것도 보세요. 이거 환상 아니지 않습니까? 슈스틸. 와, 얘도 보세요. 여기서 진짜 장대 양봉 하나 놔도 누가 뭘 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 자리도. 넥스틸은 지금 추세선, 삼각수렴대 추세선 지금 완전히 이쪽으로 이렇게 갈까요?
나쁘게 만들라고 해봐야 나쁘게 만들 수도 없어요. 화성밸브. 포스코 인터내셔널보다는 약간 조정 길이 적지만 똑같아요. 얘도요. 진짜 얘도 뭐 하나 빠질 데가 없어요. 그래서 뭐 살까 막 그 디즈니 만화에 보면은 그 꿀벌 나오는 거기 보면 곰들이 이렇게 꿀통 보면은 막 왔다리 갔다리 <laughs> 혀내놓고 왔다리 갔다리 막 방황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아 진짜 이런 것들 한국가스공사도 여기서도 뭐 그죠? 5일선 지금 매수 자리잖아요. 사실은 이게 어제 이게 금요일날 매수 자리예요. 어떻게 하면 좋아? 이게 다 좋으니. 근데 저는 이 섹터에는 없어요. <laughs> 예. 왜냐면 이제는 벌려놓지 않고 거의 이제 한 종목이면 그 자금이 적다 보니까 이 수익이 안 나잖아요. 아무리 재미로 한다 해도 맨날 하도 좋은 종목 여기저기 찢어놓으니까 수익이 안 나니까 그게 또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에라 그냥 한 종목에다 <laughs> 몰빵 쳐놓고 기다리자 그래서 지금 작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 이런 거 보면 또 저 마음 흔들리고 진짜 어떡하면 좋아, 이거 다 좋은데. 네, 그렇습니다. 현재 LNG 관련주들 다 모두 좋고요. 그래서 좀 그 외인들이 들어올 만하면 이 종목 좋을 것 같고, 나머지 종목들은 개인들이 달려들기에는 뭐 다 좋습니다. 다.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한번 잘 봐야겠어요. 저도. 그 다음에 2차전지 쪽은 제가 저번 주부터 한 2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었죠. 예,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예, 그런 자리라고 말씀드렸고, 아, 다 좋죠. 얘네들도 지금 이 촐싹거리고 가벼운 애들, 예, 요런 애들만 조금 조정 주고, 애경케미칼이 제가 대장이라고 했는데 이 녀석이 그 말을 들었는지 이게 까불고 있네요. <laughs> 여기까지 조정 주고 이제 오르려고 하나 봐요. 이 거래량 죽은 거 보니까. 이 친구 지금 여기 매물 공백자리예요. 예, 매물 공백자리라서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뭐, 예, 다 매물 공백자리입니다. 근데 거기 아이고, 이거 지우자 이제. 갖고 있으면 34%는 먹을 수 있다라고 했던, 예, 그 내용이었는데 일단 지우고, 지우지 말까요? 흔적인데. 요렇게 빼놓으면 되는구나. 예, 좋죠. 예, 여기 LG화학서부터 LG에너지, 예, 전부 다 좋습니다. 야금야금 야금 다 5일선 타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워낙에 조정이 컸기 때문에, 예, 나름들 슬렁슬렁 다 올라갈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이수스페셜은 지금 이평선이 다 밀집되면서 그죠? 아, 이것도 장대 양봉 나오면 사박 종목 되겠는데요. 이평선 밀집에 저점 높아지고 거래량 죽었고, 물론 장대 양봉 나는 날에만 늘었으니까. 예. 거기다가 거래 양봉 나서 전고점만 요것만 넘어서면 사박 종목 되는 거잖아요. 요것만 넘어서면 예, 사박 종목 탄생입니다. 기다려 볼게요. 현재까지는 3박이고, 예, 이 친구 넘어서면 여기 매물 공백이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예, 좋죠, 그죠? 아, 요즘 다시 AI하고 스테이블 코인 뭐 이런 쪽들이 자꾸 또 들썩들썩여요. 그러면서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는데, 4x4 퓨리오사 AI인데 그냥 여기다 넣었어요. AI자 겹쳐서 자꾸 거래대금 상위 종목의 섹터를 자꾸 늘리면 종목도 너무 늘어나고 해서 좋네요, 산돌. 그죠? 너무 높죠. 너무 가파라요. 그죠? 아, 이런 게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런 거예요. 지금 짧긴 했지만 이게 지금 흩날림 차트거든요. 흩날림 차트인데 얘는 너무 센 거죠. 지금 거래 없이 날르고 있죠. 이가 올라가는데 거래가 죽어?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매집이 진짜 엄청나다는 얘기인데 이날 끝난 거죠, 뭐. 그죠? 예, 신규 상장줄에서 매집이 더 용이했을 거예요. 그리고 기간도 2년 동안 상당히 지금 유지가 됐고, 예, 좋습니다. 양자컴은 아직 소식이 없죠, 그죠? 예. 아직 소식은 없는데 시원하게 떨어지지도 않고, 예. 이러다 얘네들도 이제 때가 되면 장대, 얘네들은, 이런 애들은 진짜 한 방에 장대 한번 날 수 있죠, 지금. 예. 하여튼 관심 종목은 테마로는 늘 매주 한 번이라도 보고 있으니까, 예, 그렇게 추적을 하고요. 전력전선은 늘 말씀드리지만 조정 줄 때가 얘는 무조건 매수 기회입니다. 예. 장투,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이기는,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 다 조정 줄 때도 다 나름 규칙을 갖고 가는 것 같아요. 한자산업 빼고요. 제일 일렉트릭은 지금 현재 5일선이 무너졌네요. 예, 산일전기 괜찮고 현재까지는, 예, 그렇게 마무리 짓고, 이 K조선이 야금야금 살아오르고 있죠 지금.
삼성중공업은, 야, HD중공업도 너무 좋은데요. 야, 얘는 진짜 어저께가 매수 급소였네요. 금요일날이. 이 자리요. 좋아요. 전에도 좋다고 해서 공부했던 종목인데 에너지가 점점 더 커지기 시작하니까 좋은 게 점점 더 좋아지는 거죠. 기간까지 플러스가 되면서. 예, 좋습니다. 삼성중공업, HD 한국조선해양도 좋고, 현대힘스는 힘을 조금 더 써야겠지만 아직 떨어진 것도 나쁘지 않아요. 현재까지도요. 얘는 올라서고, HD 현대마린엔진은 제가 던지고 난 이후에, 예, 제가 요날 던졌거든요. 자꾸 오르네요. 약이 오르게. 워낙 소액을 갖고 있으니까 그게 장기 투자가 안 돼요. 또 한화엔진도 아주 좋고, 예, 우크라이나 쪽은 아직은 좀 대기 중입니다. 이 로봇주가 한번 뛸 것 같이 뛸 것 같이 해서 저도 계속 엄청 기대를 했는데 아직은 순번이 밀리는 것 같은데요. 그죠? 하여튼 저도 이 스마트폰에 항상 저장해 놓고 얘네들이 이제 섹터가 전체가 빨간불이 나올 때 그 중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녀석을 올라탈 수 있겠죠. 그 중에 후보군 하나가 로보티즈고, 추림 로봇도 있고 좋은 애 많아요. 얘네도요. 클로봇도 그렇고. 예, 근데 클로봇이 여기서 올라가줄 줄 알았더니 조정을 주네요. 아직까지 뭐 이 친구들도 매수 자리는 아니더라도, 예, 언제라도 섹터가, 예, 양으로 전환될 수 있는, 예, 그런, 예, 느낌이에요. 분위기이기도 하고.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섹터입니다. 아, 원전 섹터도 다 좋죠. 지금 5일선 위에 또 딱 올라서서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놈아, 목이 달리고 있는 거니 지금? 네? 그런 느낌. S&T 에너지는 크게 날라는데요. 태웅도 좋고. 아, 태웅은 지금 이 모습이 너무 좋아요. 너무 이 양봉까지 조정까지 주고, 원전주들이 좋은 게 많습니다.
오르비텍도 뭐 떨어져도 떨어지는 것 같지 않게끔 차트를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우진도 지금 조정 끝나고 올라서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한번 오르고 이유 없이 조정 주는 애들이 조정이 완료됐을 때가 이제 매수 급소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얘도 조금만 올라서면 바로 매수 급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츠로테크, 한미글로벌도 괜찮은 회사죠 지금. 얘도 어쨌든 간에 이제 이평선들이 112선만 올라서면 정배열이네요. 그죠? 예, 이평선이 밀집돼 있고 지금 한번 급등을 했죠. 몇 퍼센트가 올랐을까요? 대략 뭐 이만큼 올랐다 치면 30% 올랐네요. 30% 오르고 20% 조정 줬어요. 20% 조정 전 자리인데 지금 조정이 완료돼서 거의 완료가 된 듯한 모습으로 지금 올라서고 있고, 그럼 지금 이 자리가 다 매물 공백 자리거든요. 20% 이 자리가. 물론 지금 형식적으로 여기서 조정을 한번 주긴 줄 것 같지만, 한미글로벌도 나름 오를 자리가 있네요. HVM, 아직 항공우주는 조금 그런 것 같고, 이 방산 쪽이 좋습니다. 방산, 조선, 원전. 그러네요. 조방원이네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다 좋아요. 이게 지나고 나면 눌림목 자리가 다 이런 종목들이에요. 다. 이 퍼스텍은 이게 보니까 기간이 많이 사모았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퍼스텍이 그 미사일에 들어가는 유도장치를 이 퍼스텍이 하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퍼스텍도. 외국인이 찔끔찔끔 사고 있었네. 누적으로 보면 3월부터 보면 외국인들이 아주 찔끔찔끔, 외인들이 갖고 가고 있었네요. 근데 늘어가는 건 확실히 맞죠, 그죠? 예, 그러네. 늘어가고 있는 거는 보이네요. 명확하게. 퍼스텍. 이 친구도 지금 추세선을 돌파한 거거든요. 와, 2018부터까지 추세선을 돌파를 했는데 이런 것도 보면 신기하지 않나요? 만약에 저는 선을 그을 때 얘하고 여기만 보고 선을 그은 건데 이게 늘어뜨리면 얘도 다 이런 거를 우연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이 주식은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도 그렇고 이거 임의로 우연히 맞았다고 할 수는 없죠. 그렇다고 제가 이거를 저쪽이랑 여기랑 다 선을 이렇게 직선이 아니고 왔다리 갔다리 막 이런 곡선으로 해서 만든 것도 아니고. 그런데 그 친구가 중요한 거는 처음으로 2018년부터 25년 사이에 처음으로 이 추세선을 돌파를 드디어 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돌파를 해서 지금 뚫고 가지 않고 살짝 조정을 주고 있는 요 자리. 예, 그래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자리예요. 도대체 얘가 뚫어냈단 말이죠. 뚫어내고 조정이 완료되고 난 이후에 어떤 행태를 보이는지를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겠다. 예, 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오늘 또 1부 여기서 마칠게요. 네, 너무 길어지면 저도 지치고, 예, 보시는 분도 지치시니까, 예, 여기서 마무리 짓고 또 기회 되면, 예, 2부, 3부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놀주였습니다.